네.
아름다운 얼굴 윤곽 만들기 첫 번째, 광대뼈 축소술. 앞으로 튀어나온 광대뼈의 경우 관골체를 갈아주거나 절개를 해서 줄여주고, 옆으로 튀어나온 광대뼈는 양쪽 뼈 절개선을 잘라서 안쪽으로 넣어 교정합니다. 매끈하게 다듬어주는 광대뼈 축소 수술. 지금부터 케이스별로 집중 분석.
네, 동양인들의 경우에는 광대뼈가 발달되어 있는 얼굴이 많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광대뼈가 튀어나왔다고 해도 다 똑같지는 않지요?
네, 주로 이제 광대뼈를 보시면 우리가 이제 동양인 같은 경우에는 이 광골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주로 이제 앞광대를 이루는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광골궁이라고 해서 옆광대를 이루는 부분입니다. 주로 이제 옆광대가 나와 있는 부분은 광골궁이 옆으로 퍼져 있는 경우고요.
네.
광골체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앞에서 봤을 때 예전에 그 몽고인들이 주로 나타냈던 인상을 주로 나타내게 되는데요. 그 두 가지 경우가 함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럼 그 광대뼈 형태에 따라서 수술하는 방법도 달라지겠네요.
예, 그 수술 방법은 주로 입안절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요.
네.
광골체만 안으로 넣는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제 뼈를 우리가 깎아낸다고 얘기를 하지만 뼈를 쳐가지고 안쪽으로 넣어주는 수술입니다.
네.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L자 모양으로 뼈를 쳐가지고 그리고 뒤쪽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쳐서 안쪽으로 넣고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함으로써 옆광대와 앞광대를 같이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네. 네.
주로 이제 광골 궁만, 그러니까 즉 옆광대만 나와 있는 부분은 그 안쪽으로 절개선을 가하고 또 빨간색 쪽으로 절개선을 가한 뒤에 그 광골궁만 선택적으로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골체만 나와 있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광골체만 안쪽으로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은 엑스레이 분석을 통해서 저희들이 수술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